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늘 말씀은 사명자가 찾을 것은, 우리 김호동 목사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사명자가 찾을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경기도에 있는 선교사님들의 그 은퇴 선교사님들이 모여 계시는 그런 실버타운에 가서 찬양을 하기로 했습니다. 찬양을 하기로 했는데 그 가운데에 여러 곡을 하는데 선구자라는 가곡도 부르기로 했는데 그 가곡의 3절에 보면은 좀 부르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앉아서 부르기가 좀 어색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저보고 좀 가사를 고쳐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고쳐봤습니다. 예수 마을 저녁종이 봉미산에 울릴 때 사명자는 굳은 마음 깊이 새겨두었네. 사명을 받들리라 맹세하는 사명자 지금은 어디에서 그린 꿈 이루었나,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사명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 사명자라고 해서 정말로 특별하냐? 사명자의 삶은 정말로 특별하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은 사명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 보내셨을 때는 저와 여러분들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어떠한 모양이든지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 보내신 당신의 뜻을 찾아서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요. 그것이 바로 사명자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은 한 집에 사는 두 종류의 사명자가 있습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엘리 대제사장과 사무엘입니다. 엘리 대제사장은 성경에 보면 그 백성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택함을 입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백성 중에서 한 사람 딱 택해서 대제사장으로 삼았다. 대제사장으로서. 우리가 뭐 5천만이라고 이야기하는지 뭐 우리 인구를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은 그 중에서 한 사람 딱 택하여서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으로, 그 나라의 대제사장으로 삼았다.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왕이 있지만은 또 사사가 있지만은 종교적으로는 이 사명자 대제사장 엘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지요. 왕도 이 대제사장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왕보다 더 귀하게 존귀하게 부름을 입은 그런 사명자인 것이지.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택하심입니까? 엘리 가문에 있어서는 엄청난 축복이었을 것입니다. 이 엘리 대제사장은 그의 한평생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런 것이 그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삶이다. 그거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일이다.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어요. 특별히 부르심을 입은 이 대제사장은 온전히 그 예배하는 일이지만은 평신도 우리 성도들의 삶은 그 삶이 예배가 될 때에 얼마나 우리가 행복하겠습니까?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하나님 부르신 그곳에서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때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사명이다. 이것을 통해서 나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야지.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에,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자가 찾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가? 이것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덕이 되는 일인가? 이런 것을 고민을 하면서, 깊은 고민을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툼이 있다가도 서로 하는 이야기가, 아유, 덕이 안 된다. 덕이 안 된다. 하나님의 영광 가린 일이다. 우리의 이 다툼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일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모든 일 가운데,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엘리 대제사장은 그 아버지는 대제사장이요 두 아들도 제사장이었습니다. 행복한 가정이지요. 어제는 저희 아들이 선교사적인 삶을 나누었습니다만 오늘 제가 또 아들의 뒤를 이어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 이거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네요. 부자가 같이 한 사역을 할 수가 있다. 사명자로서 아버지가 하는 일을 아들이 받아서 하고 있다. 정말로 귀한 일이죠. 감사한 일이죠. 행복한 일이죠. 하나님의 축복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두 아들들 방탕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이 하는 예배 자체가 방탕한 예배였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 자체가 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사명을 이루어가는 이것이 이 예배가 나의 개인적인 욕심, 사적인 그 이익을 위하여서 이용되어지는 예배인가? 또 어떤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그 말씀을 내 개인의 뜻을 관철하기 위하여서 인용을 하는 것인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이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말씀이 되겠지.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에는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아들 낳으면서 죽습니다. 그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남편이 전쟁터에서 죽고 법궤가 빼앗긴 이런 소문을 듣는 가운데서 이 며느리가 아들 낳다 죽는데 죽으면서 하는 말이 이가봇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탄식을 하면서 숨을 거두는 거지. 우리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이가봇이라고 외치면서 눈을 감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주의 영광이 내 가운데, 나의 삶 속에, 우리 무리 속에, 이 나라의 백성 가운데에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목도할 것 같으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과 감사가 넘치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나 그 반대로 한 집에 살았지만은 사무엘이란 어린 소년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이 들려고 누웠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부르시지요. 세 번 부르실 때에 사무엘의 지도를 받아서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깨닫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실 때에 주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이 사명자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이와 같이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순종하는 것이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사무엘의 삶 가운데서 임하였던 것입니다. 사무엘서 3장 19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라. 비록 사무엘이 어린 소년이었지만은 여호와께서 감동하여서 사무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사무엘이 무슨 말을 하는지 그 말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렇게 말을 하여지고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대제사장 엘리의 말보다 사무엘의 말이 더 권위가 있는 것이죠. 말하는 것마다 이루어지니까. 우리의 입술에도 이와 같이 파수꾼을 세우며 주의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말씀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우리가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마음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뜻을 이제 이 말로서 표현을 하는 것이죠. 말로서 표현을 할 때에 이 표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의 영광을 가리우며 누구의 말대로 요사한 말을 하여서 사람들을 현혹을 하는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에 비추어서 부끄럼 없는 그런 말을 우리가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이 비록 어렸으나 그가 사사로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훈련을 받아서 사사로 시험을 받을 때에 사무엘서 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사사로 세운 줄을 알았더라. 사무엘이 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존경하는 마음에서 백성들이 우러나서 백성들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 존경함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인 줄을 백성들이 다 인정을 할 수 있도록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높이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마음에 사사로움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인정을 하게 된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그 목회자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됩니다. 사명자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도들의 마음속에 존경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진 거예요. 존경하고 싶은 마음이. 그 사명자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기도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응답되어질 것 같으면은 성도들이 두려워하며 존경하지 않겠습니까? 목회자로, 사명자로 성도들의 마음으로 인정을 하지 않겠습니까? 옛날에 저희들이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에 옛날에는 신학교 교수님들이 목회자들이 많았습니다. 목회자들. 신학교 박사로 학위를 가지시고 신학교 교수를 하시면서도 목회를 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도 그 강의 내용이 깊은 거예요. 그건 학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목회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존경함이 있습니다. 뭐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교회에서 그 목사님을 되게 존경하고 그러기 때문에 당하고 재직하고 그런 게 별로 필요가 없대요. 그냥 목사님 하자는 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그 당시의 말로는 카리스마 있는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카리스마 있는 목회. 그래서 저희들이 배울 때는 아, 목사가 되면 다 저렇게 카리스마가 있는구나. 카리스마가 있게 목회를 해야 되는구나. 우리의 목회 현장이 그렇습니까? 교회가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적인 권위를 부여해 주셔야 그 권위가 나타나는 거지. 내가 목사야, 사명자야 그런다고 해서 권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지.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세웠다는 것을 드러내어 주실 때에, 그것은 곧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날 때에 우리가 사명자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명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시다. 모세가 권위가 있는 것이 모세가 회막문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구름 기둥이 내려오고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서 이 말씀을 하니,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멀찌감치서 그 회막문에 이 구름 기둥이 내려오고 모세가 들어가고 구름 기둥이 내려오는 것을 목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시고 사무엘에게 나타나시고 사명자인 저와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찾지 아니하고 개인적인 욕심과 개인의 영광을 찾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엘리 제사장과 그 가문을 버리시듯이 사정없이 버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그의 영광, 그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